묵상 기도하심으로 수요 말씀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귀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해주신 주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심령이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함으로 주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504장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명령 전할 사자여 구원의 소식 손에 들고서 그 소식 널리 전파하여서 주님의 길을 높게 닦아라. 거친 사막 또 늪을 건너서 윌림과 바다 높은 산 넘어 주저치 말고 힘을 다하여 주님의 길을 예비하여라. 믿음으로 그 길을 닦아서 약속의 성취하게 하소서. 싸움이 없고 다툼 그칠 때 평화의 왕이 오시리로다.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21장입니다. <clears throat> 사무엘상 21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1절과 4절만 먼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4절입니다. 다윗이 놉에 가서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니 아히멜렉이 떨며 다윗을 영접하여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네가 홀로 있고 함께하는 자가 아무도 없느냐 하니 다윗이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왕이 내게 이를 명령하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보내는 것과 네게 명령한 일은 아무것도 사람에게 알리지 말라 하시기로 내가 나의 소년들을 이러이러한 곳으로 오라고 말하였나이다. 이제 당신의 수중에 무엇이 있나이까? 떡 5덩이나 무엇이나 있는 대로 내 손에 주소서 하니 제사장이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보통 떡은 내 수중에 없으나 거룩한 떡은 있나니 그 소년들이 여자를 가까이만 하지 아니하였으면 주리라 하는지라. 아멘. 자, 그 뒤에 7절에서 9절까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7절에서 9절입니다. 그날에 사울의 신하 한 사람이 여호와 앞에 머물러 있었는데 그는 도엑이라 이름하는 에돔 사람이요 사울의 목자장이었더라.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여기 당신의 수중에 창이나 칼이 없나이까? 왕의 일이 급함으로 내가 내 칼과 무기를 가지지 못하였나이다 하니 제사장이 이르되 네가 엘라 골짜기에서 죽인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이 보자기에 싸여 에봇 뒤에 있으니 네가 그것을 가지려거든 가지라. 여기는 그것밖에 다른 것이 없느니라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 같은 것이 또 없나니 내게 주소서 하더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은 다윗의 도피 생활에 대해서 보도하고 있는 19장 18절에서 27장 12절까지 기사의 연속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사울의 다윗 살해 의지를 확인한 요나단의 성실한 약속 이행과 다윗과의 이별에 대해서 보도하고 있는 20장 24절에서 42절까지에 이어서 다윗이 이제 놉 땅 제사장 아히멜렉에게로 피신한 사실이 나와 있습니다. 본문을 좀 더 상술해 보면 먼저 전반부인 1절에서 6절은 다윗이 놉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가서 음식을 구하여 아히멜렉으로부터 진설병을 받아먹은 사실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후반부인 7절에서 9절은 그 자리에 당시 사울의 목자장이었던 도엑이 있었던 사실과 다윗이 아히멜렉으로부터 골리앗의 칼을 받아 무장한 사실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윗이 놉 땅 아히멜렉에게로 간 것은 그에게 자신의 안전 여부와 관련하여 하나님의 뜻을 묻기 위함인 듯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아히멜렉에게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그것은 그 자리에 사울의 목자장인 도엑이 있었기 때문으로 여겨집니다. 하지만 이유가 무엇이든 다윗은 이전에 담대했던 자세와는 극히 대조적인 자세를 취하고 말았습니다. 말하자면 여기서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순간적으로 자신의 짧은 생각을 앞세우는 잘못을 범하고 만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가 이러한 실수를 하여서 사울의 놉 제사장 학살 사건이 일어난 것이라고 장담할 수는 없지만 그의 실수가 놉 제사장 학살 사건과 관련이 있다는 것은 그의 고백을 통해서 어느 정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에 대한 고백은 22장 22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윗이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그날에 에돔 사람 도엑이 거기 있기로 그가 반드시 사울에게 말할 줄 내가 알았노라. 내 아버지 집에 모든 사람 죽은 것이 나의 탓이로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한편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특이한 사실을 발견할 수가 있는데 그것은 다윗 일행이 제사장만이 먹을 수 있었던 거룩한 진설병을 먹었다라는 것입니다. 즉 아히멜렉은 음식을 구하는 다윗에게 그의 일행이 부녀들과 가까이 하지 않았다는 사실만을 확인하고 거룩한 진설병을 주어 먹게 하였던 것입니다. 이것은 엄밀히 말하면 율법의 규정을 어긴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진설병을 준 아히멜렉이나 그것을 먹은 다윗 일행에게 진노하지 않으셨습니다. 또 훗날 예수님은 이 행위를 정당한 것으로 간주하셨습니다. 그 유명한 마태복음 12장에 <clears throat> 밀이삭을 잘라먹는 그 예화에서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율법을 주신 이유가 인간을 억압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인간에 대한 사랑과 긍휼에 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사무엘상 21장에서 주시는 은혜들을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도는 앞길이 막막할수록 더욱 하나님을 찾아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21장 1절을 보면 다윗이 놉에 가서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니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 다윗은 자기를 죽이려는 사울의 손을 피해서 언제 돌아올지 모르는 방랑의 길을 떠나는 길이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가족은 물론 그동안 자신의 처지를 이해해주고 도와주던 친구 요나단과도 이별한 뒤였습니다. 참으로 외롭고 무서운 시기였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다윗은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그야말로 앞길이 막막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다윗은 당시 하나님께 제사 지내는 성소가 있었던 제사장들의 성읍 놉으로 찾아갑니다. 이렇게 다윗이 제사장들의 성읍을 찾아간 이유는 아무도 자신을 도와줄 사람이 없는 상황에서 여호와의 제사장만은 자신을 도와줄 것이다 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즉 앞길이 막막했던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묻고 도움을 청하고자 하나님 앞에 나온 것입니다. 사무엘상 22장 10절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히멜렉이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묻고 그에게 음식도 주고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도 주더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질문을 하고 또 제사장을 만나고 이런 일이 일어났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믿음이 신실한 사람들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외롭고 힘들 때, 앞길이 보이지 않아 답답할 때 하나님을 찾아간다라는 사실입니다. 불신앙의 사람들은 어려움에 처했을 때 어떻게 합니까? 친구들을 찾아가기도 하고 여행을 떠나가기도 하고 또 많은 생각에 빠진다고 또 여러 조용한 곳을 찾아다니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자신이 당면한 문제는 이 세상에 다른 것으로 또 사람으로 자연으로 해결하려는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어떤 환경을 찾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사람을 찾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찾으며 나아가는 그런 사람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영국의 유명한 기독교 사상가이자 문필가인 C.S. 루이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귀는 하나님의 백성이 주님 어찌하여 이런 일을 내게 허락하셨나이까 하고 하소연하며 괴로워하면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가장 두려워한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님, 이 상황에는 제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의 진정한 태도다라는 거죠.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하면서 사람에게 찾아가서 위로받으려고 하고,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면서 여행을 떠나고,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다? 좋겠습니까? 하면서 혼자 고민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하면서 전적으로 하나님께 매달리고 해결이 될 때까지 주님 앞에 간절히 나아가는 자, 그에게 은혜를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도무지 하나님의 뜻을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할 때가 많습니다. 너무나도 답답하고 막막하고 어떻게 해결할 수 없고 누구에게 말도 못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죠. 그래서 우리는 내 말을 들어줄 수 있는 누군가가 있을까 하고 사람을 찾기도 하고 또 어떤 장소를 피해서 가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진정한 믿음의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아 해결을 하고 하나님과 씨름하면서 마음을 다하는 그런 모습이다라는 거죠. 바로 그런 모습을 야곱이 그런 모습이 있었죠. 밤새 천사와 씨름을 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간구했고 이길 때까지, 자신이 응답될 때까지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었다라는 거죠. 그럴 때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은 응답을 해주시고 결국에는 그 응답 이후에 에서를 만나서 다시 온전하게 화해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믿음의 사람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어떤 어려움에서든지 어떤 환경을 찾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만 매달리고 하나님만을 의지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오늘도 경험하며 하나님만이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모든 것입니다. 나의 피할 바위시며 나의 방패십니다. 그런 고백으로 오직 하나님께만 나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성도의 두려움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데서 비롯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사무엘상 21장 1절을 다시 보면 다윗이 놉에 가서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니 아히멜렉이 떨며 다윗을 영접하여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네가 홀로 있고 함께하는 자가 아무도 없느냐 이렇게 물어봤죠. 자, 그랬더니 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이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왕이 내게 이를 명령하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보내는 것과 내게 명령한 것은 아무것도 사람에게 알리지 말라 하시기로 내가 나의 소년들을 이러이러한 곳으로 오라고 말하였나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뭐라고 그럽니까? 왕이 내게 명령하고 이르기를 내가 너를 보내는 것과 내게 명령한 일은 아무것도 사람에게 알리지 말라 하시기로 내가 나의 소년들을 이러이러한 곳으로 오라고 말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사실 다윗은 도망으로 온 거잖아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이 사울을 피해서 그냥 온 거죠. 그런데 지금 아히멜렉에게 잘못된 말을 하고 있죠. 어떻게 보면 믿음의 사람 제사장에게 이렇게 거짓말을 한다라는 것이 쉽지가 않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이런 말을 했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다윗에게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었다라는 거죠. 한편으로는 하나님만을 의지했기 때문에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갔지만 한편으로는 두려운 마음이 공존했기 때문에 그 아히멜렉 앞에서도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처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순된 행동, 이것은 무엇입니까? 이런 사실이 보여주듯이 우리 성도들 안에 있는 두려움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데서 비롯된다는 거죠. 다윗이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했다면, 제사장 아히멜렉을 찾아갔다면 솔직하게 자신의 상황을 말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렇게 말하지 않고 이렇게 저렇게 둘러댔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온전하게 신뢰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면 결코 두려워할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 어떻습니까? 풀무불 앞에서도 또 다니엘은 사자굴 앞에서도 또 사도 바울은 유로골라와 같은 강풍이 몰려오는 상황 가운데서도 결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그런 담대한 마음으로 있을 수 있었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믿는 자들은 어떠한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내어놓고 하나님께서 나를 책임져 주시리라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비록 내가 위기 가운데 내가 함몰된다 할지라도 다시 살려주실 줄 믿고 그 하나님만을 신뢰함으로 항상 하나님께 피했다면 하나님 앞에 솔직히 나의 모든 것을 내어놓고 모든 상황을 열고 주님 앞에 나오는 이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도 다윗처럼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도움을 구하면서도 여전히 내면은 두려움과 불안에 떨 때가 있습니다. 큰 소리로 소리내어 기도하여도 또 하나님을 의지하노라고 다짐한다 할지라도 마음속에 불안이 떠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런 현상을 어쩔 수 없는 현상이다 이렇게 당연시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불안과 두려움에 빠지는 것은 하나님께 나오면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4장 1절에 보면 사랑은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것을 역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지 못하면, 다시 말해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면 두려워할 수밖에 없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음에 두려움이 있다? 그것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생각나는 죄가 있다면 어서 회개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야 합니다. 죽이든지 살리든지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될 것입니다. 풍랑이 이는 바다의 배 안에서도 주무시던 예수님과 같이 평안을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두려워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나를 책임져 주시고 은혜해 주실 것을 믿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고 또 어떤 상황에서도 담대히 주님만을 드러내며 주님만을 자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인간은 죄성과 함께 연약함을 운명적으로 타고난 존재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절과 8절을 보면 다윗은 거짓말로 위기를 모면하고자 하고 또 거짓말로 아히멜렉의 도움을 유도해 냅니다. 2절은 우리가 읽었습니다. 그리고 8절은 뭐라고 그럽니까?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여기 당신의 수중에 창이나 칼이 없나이까? 왕의 일이 급함으로 내가 내 칼과 무기를 가지지 못하였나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2절에서는 자신의 온 이유를 둘러대고 8절에서는 뭐 무기 좀 없습니까? 하면서 여러 가지 또 둘러대는 내용이 나옵니다. 우리는 여기서 다윗이 비록 어려운 처지에 놓여 있기는 했지만 꼭 거짓말을 해야만 했을까, 이런 의문을 가지게 됩니다. 사실 거짓말로 위기를 면하고자 하고 또 남의 도움을 얻고자 하는 것은 비굴하고 천한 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과 같은 믿음의 사람이 어떻게 이런 모습으로 전락할 수 있었습니까? 다윗은 양을 움키려는 곰과 사자를 맨손으로 찢은 적이 있고 여호와의 이름을 앞세우고 나아가 거인 골리앗을 무너뜨렸던 믿음의 용사였습니다. 그런 그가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이렇게 두려워하며 초라한 모습으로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인간은 죄성을 타고났을 뿐만 아니라 또한 연약한 존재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인간론의 한 국면입니다. 어떤 사람이 굉장히 의로운 것 같지만 알고 보면 부도덕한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대단히 용기 있는 사람인 것 같지만 알고 보면 비굴하고 또 야비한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인간이 본래 그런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엘리야가 어땠습니까? 바알과 아세라 제사장 850명과 싸워 이긴 사람 아닙니까? 그렇게 담대하게 그런 그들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했는데 그렇게 담대했던 엘리야가 바로 다음날 이세벨이 두려워서 로뎀나무 아래에 떨고 있었던 그런 모습이 있죠. 그것이 바로 인간의 이중적인 모습이다라는 거죠. 오늘에는 용기 있다가 내일에는 자신이 없어서 의기소침하고 오늘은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을 것처럼 큰 소리 치다가도 다음 날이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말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인간의 양면성이다라는 것입니다.
아담도 어땠습니까? 그의 범죄로 말미암아 자신 스스로가 연약함으로 나뭇가지로 자신의 몸을 가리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인간의 연약함을 바로 보여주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지혜로운 자는 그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예레미야 9장 23절에 말하고 있죠. 지혜는 그 지혜로 자랑하지 말고, 용사는 용맹을 자랑하지 말고, 부자는 자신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그러면서 24절에 뭐라 그럽니까? 오직 여호와를 아는 것을 자랑하라. 이렇게 예레미야 9장 24절에 말씀하고 있죠. 신약적인 용어로 말하자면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으로 자랑하라 라는 뜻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연약함을 고치시는 분이요, 그것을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를 가리켜 사도 바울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고, 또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는 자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그리고 가난한 것 같지만 모든 사람을 부유하게 한다고 했고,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모든 것을 가진 자다, 이렇게 고린도후서 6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일생 동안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온전히 의지함으로 나의 연약함을 고침받고 강한 성도, 승리하는 성도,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아가는 성도가 됨으로 말미암아 이런 상황 저런 상황, 오늘은 일어나고 내일은 넘어지고 이렇게 저렇게 휩쓸려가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서 어떤 상황에서도 넘어지지 아니하고 늘 믿음으로 승리하게 힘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와 늘 언제나 함께 하신 주님, 우리 성도는 앞길이 막막할수록 더욱 하나님을 찾아야 함을 오늘 보게 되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묻고 도움을 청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나면 일어날수록, 그럴 때일수록 더욱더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 안에 참된 위로와 사랑을 얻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만을 의뢰하는, 하나님만 믿고 나아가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성도의 두려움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데서 비롯된다는 것을 오늘 보게 되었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모든 두려움 다 내려놓는 그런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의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이 우리 안에 가득 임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온전히 승리하며 나아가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인간은 죄성과 함께 연약함을 운명적으로 타고난 그런 존재임을 오늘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인간의 연약함 모두 다 내려놓고 부함을 자랑하지 말고 인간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고 용맹을 자랑하지 말고 오직 여호와 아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을 자랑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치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다라고 하였습니다. 연약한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사오니 아버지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 안에 참된 위로와 평강을 얻는 그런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함으로 연약할 수밖에 없고 넘어질 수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담대함을 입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며 늘 승리하며 나아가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314장 찬양하겠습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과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늘 우리와 함께 계시며 하나님의 영광을 늘 구하기 원하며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피하기 원하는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